예, 우리는 이제 <clears throat> 이십구 쪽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번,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무한한 영이시다. 이것은 이제 반복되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존재한다. 하나님의 존재, 여호와의 이름이시죠. 네, 무한한 영. 그 다음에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이것도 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죠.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그 뭐랄까 어, 쉬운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가장 어려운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드라마에서 음, 친자 관계를 확인하는 거, 뭐 디엔에이를 봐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저는 어, 저희 아버님께 소천하셨지만은 어, 디엔에이 확인을 안 해봤거든요. 그래도 저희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고 거의, 거의 <laughs> 완전히 믿어요. 근데 그것을 증명한다. 이것은 어떻게 증명을 하겠습니까? 증명하기가 어렵죠. 디엔에이 화-, 확인을 통해서 증명을 하는 것이죠. 디엔에이 확인 드라마에서 보면 백 퍼센트 일치가 아니라 구십구 점 뭐 이렇게 일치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퍼센트 일치가 안 되죠. 디엔에이 해도. 우리는 진리라고 했을 때 백 퍼센트 일치를 진리라고 하거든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하면 이제 순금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진리 탐구에서는 백 퍼센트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진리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상당히 <laughs> 어렵죠. 순도로 봤을 때는. 그래서 우리의 진리, 우리가 진리에 이르지 못하고 진리에 이르려고 노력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순금이라 했을 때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순금이라고 우리를, 우리가 인정해 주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말하지만 그것을 증명해라, 이것은 굉장히 어렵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 그러면 진화론이, 에, 진화론적인, 어, 하나님이 증명할 수 있느냐, 이것도 증명 못합니다. 증, 이 세상에 증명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어요. 모두가 다 우리 눈으로 보는 것도 증명을 못해요. 사실은 있, 있기 때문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지 증명하라, 이것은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laughs> 우리가 법원에서 죄인을 판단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죠. 증거가 해도 우리 법원은 불법적으로 취득한 자료는 증거로 또 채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합법적인 방식으로 채택한 증거만 증거로 채택하기 때문에 에, 명확해 하더라도 불법적으로 자료를 채, 그 가져왔으면 그것을 그 증거 효력을 무효화시켜 버리기 때문에 무죄가 될 수도 있죠. 그만큼 증거라는 것이 어려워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어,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것을 믿는 것이죠. 증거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증거하려고 이제 많이 노력을 하죠. 그래서 어, 뭐 현미경도 만들고 망원경도 만들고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탐구하면서 우리는 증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솜씨를 놀라워하죠. 경이로워하다, 원더풀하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에요. 학문은 증명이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참 쉽지 않죠. 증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모한 일이죠. 증명할 수 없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은 구속주이시다. 이제 이것은 이제 구속주는 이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주시죠. 근데 여기서 이제 삼위일체론을 하기 때문에 창조주, 구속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서는 일 권 창조주 하나님, 이 권 구속주 하나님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 부분에서 이제 삼위일체와 천사론 이런 부분들이 다 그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책 제목이 창조주 하나님 아는 지식 이 권 구속주 하나님 아는 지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칼빈의 그 세팅, 일 권과 이 권 세팅이 아주 우리에게는 중요한 신학 자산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제 칼 바르트가 신학을 바꿨기 때문에 그래요. 칼 바르트는 하나님을 창조자, 화해자, 구속자 이렇게 바꿨거든요. 칼빈은 카-, 창조주, 구속주 이렇게 Creator and Redeemer 이렇게 이제 그 구성을 했는데 바르트는 세 개로 구성을 한 것이죠. 그래서 구속주에다가 어, 성령을 적용시킨 것이 바르트 신학의 특징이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구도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이제 서철원 교수님의 이야기, 이해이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속주 하나님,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구속주이시다. 이것이, 이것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삼위일체시다. 이게 어, 우리의 중요한 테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영분별이라는 신학, 영분별을 위한 신학 좌표라는 <laughs> 책을 처음에 썼는데, 그때 이제 그 섹션에 삼위일체 하나님과 유일신 이렇게 대비를 해놨죠. 두 개나 다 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삼위일체 하나님과 유일신 이렇게 하나님은 같지만 앞에 삼위일체가 있는가, 유일신이 있는가, 이렇게 했을 때 현대신학에서는 유일신을 추구하는 종교거든요. 근데 우리는 삼위일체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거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신성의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우리 교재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 않지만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유일신에서는 그리스도의 신성의 부분을 빼버리죠. 그리고 더 심하게 나가서는 그리스도가 없는 하나님. 그래서 그러한 책도 있죠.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 이러한 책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으로 이제 우리 현대신학이 구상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현대신학에서는 이제 하나님을 믿자, 하나님을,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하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많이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자, 이러한 내용은 많이 없죠. 왜 그럴까요? 그 현대신학의 트렌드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루터와 칼빈 때만 해도 모든 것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모든 신학이 다 그리스도로 이야기가 됐어요. 근데 어, 역사적 예수, 자유주의를 지나면서 현대신학에 와서는 그리스도란 이름이 빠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 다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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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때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고 유일신 하나님이라는 것이 문제죠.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과 유일신을 믿는 사람들과 어떻게 다를까요? 그 다른 점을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데, 저 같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자고 잘 말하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자고는 말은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의 증인들도 어, 예수님을 안 믿나요? 여호와의 증인들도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죠. 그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럼 여호와의 증인이 믿는 예수와 우리가 믿는 예수는 같을까요? 믿음의 방식이 전혀 다르죠. 우리는 어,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증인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좋은 선생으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는다고 말할 때 전혀 같지 않죠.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들은 유일신론자들이에요.
그래서 유일신론자들은 어, 삼백이십오 년 아리우스로 말미암아 꾸준히 이루어졌고, 칼빈 때 세르베투스라는 사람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세르베투스의 제자 소시니아, 소시니우스에서 이제 소시니안이 발생하고 그 소시니안들이 더 확장되어서 유니테리언이라는 종파가 형성되죠. 그래서 미국에 가면 유니테리언 교회가 있습니다. 유일신론자들이죠. 그래서 그러한 어, 위험성을 우리는 어, 깊이 인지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laughs> 열심히 찾는다면 유일신으로 갈 수 있고 유일신에 동조할 수 있는 것이죠. 유일신은 기독교에서는 용납되지 않죠. 이러한 것을 최초로 연 사람이 슐라이어 마커라는 신학자인데, 그 신학자는 어, 기독교를 유일신 종교라고 규정을 했고, 유일신 종교의 세 유형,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교, 이 세 유형이 어, 유일신 종교의 패턴, 인류의 유일신 종교의 패턴의 세 패턴의 동질성을 말했던 사람의 슐라이어마커죠. 지금 저는 <laughs> 톰 라이트도 그러한 유사성을 반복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톰 라이트는 아브라함 언약의 형성으로서 어, 신학을 말하죠. 그 아브라함의 후손에는 유대교, 이슬람교, 기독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슐라이어마커의 다른 말이 아브라함의 종교라고 어, 저는 이해를 해요. 그래서 톰 라이트, 새관점 학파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슐라이어마커의 주장과 같고요. 또 칼 바르트가 주장하는 내용, 어, 톰 라이트가 God Single Plan 이렇게 말했는데, 단일 경륜, 단일 계획 이렇게 말했는데, 그것은 어, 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단일 의지가 있어야 한다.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구원 협약이라는 것을 개혁파에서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까지 우리가 좋은 가르침으로 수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 구원 협약이라는 것은 네덜란드 개혁파 진영에서 형성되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백, 그 경륜들을 삼위간에 협약하셨다, 이렇게 어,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이제 우리 기독론에서 이제 칼 바르트가 그 이론을 이신론, duotheism이라고 어, 배격을 하죠. 아버지와 아들이 둘이 있다면 두 신이 되어서 duotheism이 된다. duotheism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두 신이 되기 때문에 에, 그 우상 숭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칼 바르트는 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말하면 어, 우상 숭배라고 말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깊게 생각을 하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신성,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와 동일 실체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이 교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계신다. 하나, 한 하나님이 세 인격으로 존재하시지만 실체가 하나이고 동일하고 분할 불가함으로 한 하나님이시다. 한 하나님이 삼위일체이시고 삼위일체가 어, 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존재 방식은 피조물이 영구히 탐구될 수 없다. 믿음으로 확실하게 아는 길뿐이다. 그러니까 이, 이러한 문장이 이제 확정적이지만 어, 정확하죠. 우리가 삼백이십오 년, 삼백팔십일 년에 이 교리가 결정됐는데, 에, 이 교리가 결정돼서 믿음의 문장이 나왔는데 그 문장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주 큰 오산이죠. 그때 삼백이십오 년, 삼백팔십일 년에 교회 회의 때 믿고 이해하는 방식으로 문장을 만들지 않았어요. 믿고 고백하는 형식으로 어, 문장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문장은 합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문장입니다. 우리 믿음 자체가 합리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 언어의 함정은 문장이 있으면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인간이 썼으면 이해할 수 있다, 이러한 어, 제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썼기 때문에 사람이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에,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나 어, 목적이 이해하려고 만든 문장이 아니에요. 목적이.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을 <laughs> 위반한 거죠. 이것은 이해하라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라, 한 교회를 만들라, 구원을 이루는 신앙을 만들라, 이러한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 아니고서는 구원을 이룰 수 없다, 이러한 문장이지 이해하자, 이러한 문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회의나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회의에서 결정한 그 문서, 공적 문서를 이해한다, 이것은 어, 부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라는 것을 이제 우리 사람이 어떻게 보면 조했을 거 아닙니까? 성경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 체계를 이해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옛날 우리 영어책에서도 삼위일체 이란 말이 있었는데 어, 그것은 어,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건 삼위일체가 아니에요. 셋이 하나가 되는 거죠. 불교에도 삼귀의라는 것이 있어요. 셋이, 셋이 다 중요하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삼위일체겠습니까? 어, 삼위일체가 아니죠. 삼위일체는 셋이 하나가 아니에요. 하나가 셋도 아니고요. 그런데 이제 에, 아주 독특한 존재 방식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셋이 하나다, 하나가 셋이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우리는 어, 이해 착오에 들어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위일체를 설명하지 <laughs> 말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거든요. 뒤에 또 이제 우리가 삼위일체를 말할 시간에 또 자세히 말씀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시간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 영이시다. 그리고 창조주시고 구속주시고 삼위일체시다. 이렇게 어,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정통신학이 가지고 있는 어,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